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현입니다. 그 사실 아시나요? 성현tv가 이제 대형tv로 바뀌었다는 사실 아시나요? 그래서 기념으로 클로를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아레나 2입니다. 아레나 1에서는 계속 못 벗어났는데 갑자기 근데 못 벗어났는데 이렇게 됐네요. 못 벗어났는데 제가 좀 해가지고 형이 좀 더 이겨주긴 하고.
안녕하세요, 게스트입니다.
<laughs> 게스트 같은.
저 그리고요.
네.
저 기쁜 소식은요. <coughs> 저 지금 전설 얻었어요.
네.
무덤 무덤. 빨리 카드 요청하세요.
무점.
네가 카드 요청해야지.
알았어. 고블린 오두막 있어?
아니, 없을걸. 없어.
없어.
그럼 나랑 한번 그것 떠보자.
뭐?
저랑 한번 친선전 한 판 떠보자.
내일 더블 엘릭서 말고 더블 엘릭서밖에 없네. 이제
나 하고 있어. 여기 아니 여기.
아, 친구가 거기 있나?
여기.
아, 정말 무슨 무덤이 갖게 됐어. 어떡해. 상대방 걸 해석해야 돼. 뭐야? 헤비. 푸스레 프린스레 프린스를 갖췄습니다. 펑. 어디서 동마법을 걸어. 뭐야. 고드레. 아, 무덤을 계속 소환하지? Oh my god. 제발. <coughs> 아, 맞다.
이겨야 된다. 제발 전설덱을 이겨야 된다고. 제발 전설덱을 이기자.
야.
제발 이겼다. 이겼다. 전설덱을 이겼다. 전설덱을 이겼습니다. 제요.
아, 진짜 전설 진짜 오졌다.
로얄 뉴스.
2대2 같이 가자.
프린스토?
2대2 가자.
벌 가자고요?
2대2 각이고요.
그래. 전설 아레나 아싸. 와, 여기서 처음 해본다. 전설 아레나에서 와, 여기. 아. 코드를 인세가 소환한 거야? 아, 왜 하필이면 패드가 있어가지고. 패드 각이네. 뭐야, 무슨 두 마리를 소환하냐.
빨리 막아, 프린스. 못 막았다, 씨.
아, 먹을 게 이제 없는데. 해군.
아니야, 해군 넣지 마.
왜?
발키리가 다 발라먹잖아.
갈라먹네.
무덤으로 어그로 끌어. 아니, 킹타워 먹는다.
아, 모르고 킹다워 깨워버렸어. 마법사래. 파이어.
엘리트 바바리안 빨리 막아. 아이씨.
엘릭스 바바리안이야?
바바리안 빨리 막아. 정말. 아.
아, 할 게 없었어. 아, 진짜 기분 나쁘네. 어, 모르고 재대결을 하자고 해버려. 아, 야, 무슨 그걸 훈련 캠프에서 나오는 베드도 <coughs> 훈련 캠프에서 나오는 베드를 아직 아레나인데 아직도 못 얻었어. 어떡해.
전투해야지. 질 것 같은데 왠지 분위기가. <coughs> 상대 걸 분석한다. 먼저 내거라. 곧. 아, 걸고.
저 녀석 보세요.
아.
더 옵션 가까이. 저 녀석 안
졌다 이거. 이건 무조건 졌다. 어쩔 수 없이 졌다 이건.
안 쓰네? 아씨! 아! 해골!
여기 해군에 넣은 게 좋.
너 상대방 방 나갔나봐. <laughs> 상대방 방 나갔나봐.
그래? 왜 내가 여기에서 있지? 아, 왜 40일이나 하필이면. 아! 10개나 뺏겨.
너무 작아.
14개나 뺏겼네.
띠 치워, 성현이.
오케이.
왜?
우와. 형 해야 될 것 같아.
얘 피 깎아 먹어야지.
어, 그런.